안녕하세요. 자담새우헬기 송실장 양띠입니다. 오늘은 분갈이를 시도해 보려고 하는데요. 두 가지를 할 거예요. 이게 에키네시아 프리마돈나라는 에키네시아이고요. 요거는 데이지입니다. 그동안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게으름 탓으로 미뤄뒀던 일을 오늘 하려고 합니다. 이게 데이지 많이 컸죠. 이게 에키네시아입니다. 파종은 2019년 10월 19일이라고 돼 있네요. 잘 컸습니다. 그럼 파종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상토에 하려고 해요. 풀분의 상토 하려고 하는데 상토를 이렇게 담아서 미리 물을 주었습니다. 심고 물을 주면 뿌리가 드러나기 때문에 심기 전에 미리 물을 흠뻑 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빼면 뿌리가 다치기 때문에 이렇게 툭툭툭 쳐서 이렇게 툭툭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. 과연 얼마나 컸을지 궁금하시죠? 그냥 짜잔! 생각보다 뿌리가 잘 잡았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젓가락으로, 전 젓가락을 씁니다. 편하신 대로 하셔도 되세요. 젓가락으로 이렇게 홈을 파고 이렇게 집어넣고 흙을 톡톡톡 톡톡 메꿔주면 됩니다. 또 하나. 오, 뿌리가 실하게 아주 잘 내렸습니다. 또 톡톡톡 홈을 내고 살살살 집어넣고 이렇게 흙을 톡톡톡 메꿔주면 끝입니다. 식물 분갈이를 할 때 저도 찾아보니까 뿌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굵은 뿌리보다는 잔뿌리, 이 잔뿌리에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아주 미세한 뿌리들이 붙어 있다고 하는데 그 뿌리가 잘 살려야 식물이 이식을 해도 잘 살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최대한 분갈이는 빠른 시일 내에 뽑아서 바로 심을 수 있도록 그 시간이 아주 중요하다고 해요. 이렇게 에키네시아 프리마돈나 로즈 분갈이가 끝났습니다. 이게 5알을 심었던 것 같은데 3알밖에 안 났어요. 슬픕니다. 이렇게 해서 에키네시아 잘 커줬으면 좋겠습니다.
다음은 데이지입니다. 데이지 하바네라 레드, 빨간색이에요. 꽃은 역시 알록달록 원색이 좋습니다. 마찬가지로 일단 흙을 톡톡톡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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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극을 줘서 이렇게 뿌리가 다치지 않게 살살살 뽑아냅니다. 데이지는 봄에 늦겨울에 피는 꽃이죠. 초봄에서, 늦겨울에서 초봄. 이 녀석도 뿌리가 이렇게 보이십니까? 데이지 뿌리. 나름 실하게 잘 컸어요. 마찬가지로 젓가락으로 흙을 파서 놓고 이렇게 흙을 톡톡톡 해주면 됩니다. 이 녀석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. 데이지는 1년초죠, 1년초. 하지만 에키네시아는 숙근 다년초죠. 노지 활동에도 아주 강하다고 합니다. 에키네시아는 잘 키워서 산에 갈 겁니다. 이 녀석도 이렇게 흙을 파서 쏙쏙쏙 집어넣고 이렇게 흙을 톡톡톡. 이 녀석은 뿌리가 약해요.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심습니다. 심어서 톡톡톡. 이 녀석도 이렇게 해서 톡톡톡. 어디 가냐? 숭 하고 지나가는 저희 라이언. 오늘도 집을 지키느라 바쁩니다. 마지막 녀석입니다. 자, 그래서 톡 집어넣고 이렇게 했으면 데이지도 분갈이 끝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름표도 이렇게 헷갈리지 않게 꽂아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줄 맞춰줍니다. 그 다음에 보이십니까? 디기탈리스입니다. 이 넓은 판에 몇 개 안 났어요. 난 것도 저희 강아지 댕댕이 저 라이언이 엎어서 겨우 3개 살아남았습니다. 이 녀석들도 심어줄 겁니다. 뿌리를 실하지 않으면 심어줘도 죽어버리기 때문에 뿌리가 아주 중요해요. 이 녀석 그래도 뿌리가 좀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심어줍니다.
이렇게 해서 조심스럽게 짚고, 저희 댕댕이가 저한테 이를 식으로 해서 심습니다. 아무래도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3개가 다 살 거라는 보장이 없어서 일단 하나에 다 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식의 분갈이가 끝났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보이십니까? 여기가 에키네시아, 그 다음에 데이지, 이렇게 두 줄, 이거는 디기탈리스입니다. 디기탈리스. 서비스 컷으로 저희 라이언, 라이언, 라이언 치즈, 라이언이 옵니다. 아줌마 뭐 했냐고, 아줌마 이거 뭐냐고. 라이언. 네, 애교가 참 많습니다.